목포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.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좋습니다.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, 목포 먹갈치 사이즈가 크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 그리고 백구십 미 참조기입니다. 구이용 백구십 미 참조기 중에서 가성비 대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구이용 백구십 미 참조기 원하신 분들은 백구십 미 참조기 구매하셔도 좋고요. 백구십 미 참조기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백팔십 미 파조기입니다. 백팔십 미 파조기도 가격대가 너무나 좋고요. 한 십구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팔십 미 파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구이용 백팔십 미 파조기 원하신 분들 백팔십 미 파조기 꼭 구매해주세요. 구이용 백팔십 미 파조기가 금액이 저렴합니다. 그리고 백육십 미 참조기입니다. 백육십 미 참조기는 구이용 백육십 미 참조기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. 왜냐면 구이용 백육십 미 참조기 정품입니다. 백육십 미 참조기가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. 그리고 파조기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. 백사십 미 파조기는 이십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. 백사십 미 파조기 원하신 분들은 백사십 미 파조기 구매하셔도 좋고요. 구이용 백사십 미 파조기입니다. 그리고 이십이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이십 미 파조기입니다. 좀 더 큰 사이즈 원하신 분들은 백이십 미 파조기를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좀 더 큰 사이즈 백이십 미 파조기도 인기가 정말 좋고요. 이십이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이십 파조기입니다. 그리고 백미 참조기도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백 마리씩 들어가는 백미 참조기고요. 실량이 십육 점 일 킬로그램 들어갑니다. 실량이 훨씬 더 큰 걸로 갖고 왔기 때문에 받아보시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실량이 십육 점 일 킬로그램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전복입니다. 육, 칠 미부터 칠, 팔 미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집은 육젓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신안산 육젓이고요. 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는 신안산 추젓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요. 어, 깨끗하고 맛있습니다. 신안산 추젓, 그리고 신안산 북새우젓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요. 그리고 어, 항성어 무침, 오징어 젓갈, 낙지 젓갈, 오징어 젓갈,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.